皆さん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동사 이렇게 단일 통자 이 한자를 이용해서 通る, 通う, 通じる, 通す, 通ずる 이런 단어들, 또 명사도 여기서 설명을 드립니다. 대표적인 단어들이고 이 한자어를 이용해서 뜻으로 말하는 단어, 또 뒤에 음으로 말하는 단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본어 공부를 하면서 이 한자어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는 단어들을 다 모아서 설명을 드리는 동영상 강좌고, 내용이 많다 보니까 동영상 세 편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 첫 번째 시작을 할게요. 지금 이렇게 썸네일에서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 단일 통자를 가지고 일본인들이 SNS나 또 인터넷에서 자신들의 생각을 말하기도 하고 책의 제목에 나오기도 하고 광고로도 나오는 이런 단어들, 또 이렇게 가끔 이렇게 수화에서 사용되는 표현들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본 사전 설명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우리나라에서 인터넷 상으로 검색을 해서 사전 설명하는 내용이 얼마나 부실한가, 부족한 면이 있다라는 걸 또 이 동영상 강좌를 준비하면서 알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더더욱 일본 사전을 인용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이 내용이 많은지 하나하나 짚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연상사진 보시면 駅の改札を通るかわいい女性のイラスト無料イラストの IMT 쇼요 OK라고 나오는 이 일러스트하고 이 일러스트 소개하는 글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通る라는 첫 번째 N4급 동사가 나옵니다. 역, 개찰 또는 개찰구를 통과하는, 통과하는 의미로 보셔야 되겠죠. かわいい 나오는데 일본어 かわいい 형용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귀여운 여성의 일러스트. 일러스트에 대한 것은 이 단어 설명 동영상에서 굉장히 많이 반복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는 설명을 빼고요.
저작권 문제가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무료 일러스트를 인용을 해서 여러분에게 첫 번째 단어 연상 사진 자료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 들어가면 이렇게 같은 한자를 사용하는데 발음이 달라요. 이렇게 표제어로 나와 있는 요 뜻이 通る가 통하다, 通う가 다니다, 通じる가 통하다, 通す가 통하게 하다, 通じる도 통하다, 통하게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通じる하고 通ずる는 한 묶음으로 여러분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근데 JLPT 레벨이 이렇게 通じる는 N3급, 通ずる는 N2급, 현대어에서는 보통 通じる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각각의 동사 또 마지막에 명사도 설명을 드립니다. 通る, 지금 여기에 설명 나온 부분은 여러분들이 쉽게 검색해서 찾을 수 있는 네이버 사전을 인용해서 설명을 드려요. N4급의 5단 활용 자동사고 통하다, 뚫리다, 동닫다, 이 동닫다의 순수 우리 한글인데 이것도 설명을 조금 이따 드리겠습니다. 通す N2급 5단 활용 타동사 통하게 하다, 내다, 뚫다, 또 通う, 가요, 우, 예, 삼음절어이지만 단어, 일본어 단어의 발음의 용법 중에 장음화 현상이 있어요. 비슷한 단어가 나왔을 때는 그 앞에 단어를 좀 길게 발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N4급 5단 활용 자동사 다니다, 왕래하다, 통하다, 마음이 서로 통하다. 보통 이제 한자어로 상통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通じる, 通じる. 먼저 通ずる는 검색을 하면 通じる와 같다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通じる는 사행병격 자타동사이고 通じる는 상일단 자동사 또 상일단 타동사로 활용이 됩니다. 자동사일 때는 통하다, 연결되다, 예, 이르다. 또 타동사일 때는 통하게 하다. 그러니까 通る하고 通す하고 뜻이 비슷한 거 아니에요? 예, 비슷하지만 그 사전 설명에서는 또 미묘한 언어적인 말의 느낌의 차이가 분명하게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通라는 이 단어는 명사고요. JLPT N2급이고 형용동사 접미사로 활용이 됩니다. 통 또는 그 방면의 훤함, 세상 물정, 특히 남녀관계의 훤히 트임, 무슨 무슨 통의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通에 대한 것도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단어 연상 사진하고 별반 다르지 않은 이 일러스트, 똑같은 일러스트 제공해 주시는 분의 일러스트 사진을 이용해서 인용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駅の改札を通る男性のイラスト 역 개찰구를 통과하는 남성의 일러스트, 이 가공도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설명을 시작하기에 앞서 단어 설명 동영상 강좌에서 항상 한자풀이를 말씀을 드려요. 그도 그럴 것이 이 통자가 우리나라에서도 사용하는 한자어이기 때문입니다. 통할 통이고 통하다, 내왕하다, 알리다, 알다, 정을 통하다, 편지 따위를, 문서 따위를 세는 단위, 통, 몇 통, 뭐 한 통, 두 통, 세 통 이런 식으로 세는 단위, 조수사로도 사용이 됩니다. 한자의 필순 각 기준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이 통할 통자는 일본에서 小学校2年生漢検9級教育漢字常用漢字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한자고 이 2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한자의 한자 검정 레벨은 9급. 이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한자를 교육 한자, 학교에서 1006자를 1학년 때부터 6학년 때까지 1006자를 배웁니다. 또 상용 한자라 함은 2014년에 개정이 돼서 2136자를 일본인들이 일상생활에서 항상 사용하는 한자로 개정을 해놨어요. 정해놨어요. 이 한자를 음으로 읽는 단어는 2352개, 뜻으로 읽는 단어는 2036개, 합쳐져서 4388개의 단어를 이 상용 한자를 이용해서 일본인들이 사용을 합니다. 또 하나 한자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JIS예요. 이 JIS는 Japanese Industrial Standards라는 영어, 일본 공업 규격, 그래서 니혼 코교 기카쿠의 가시라모지, 첫 글자, 뭐 이니셜이라고도 보통 이야기를 하죠. 첫 글자를 따서 JIS 여기에 나온 것처럼 스이준이라고 보통 표시를 하는 2965자가 있습니다. 이 2965자를 지정을 한 이유는 한자를 컴퓨터에 입력하기 위해서 코드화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 2965자를 정했을 때 그때 상용 한자는 1945자였어요. 근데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2014년에 개정이 2136자로 늘려서 개정이 됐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단어 연상 사진 자료 보시면은 하이카라 상가 토루라고 나오네요. 일본 영상 자료, 뭐 애니메이션이든 드라마든 영화든 그 첫 시작이 만화인 경우가 많아요. 이 대표적인 이것도 만화로 시작해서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고 만화책이 워낙 인기가 많아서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지고 또 뮤지컬로도 만들어지고 이렇게 TV에서 방영이 되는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졌는데 BS11이라는 것은 NHK의 별도의 채널 이름이 되겠습니다. 劇場版ハイカラさんが通る後編花の東京大ロマン이라고 나옵니다. 꽃을 뜻하는 이 하나가 이 만화책의 여자 주인공 이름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도쿄대 로망이라고 여러분에게 번역을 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하이카라시가 통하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로망으로 나온 이 단어는 프랑스에서 온 단어예요. JLPT N1급의 단어인데 그 말뜻이 파란만장한 장편 소설이다 라는 의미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각 기준 보실게요. 기본적으로 붓으로 쓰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1, 2, 3, 4, 5, 6, 7, 8, 9, 10 모두 10획으로 구성된 한자입니다. 단어 연상 사진 자료 네 번째예요. 企画書がいつも通る人成功の理由は耳にあった. 기획서가 항상 통과되는 사람, 성공의 이유, 즉 성공 이유는 귀에 있었다. 사회생활에 관련된 조언을 해주는 블로거의 사진 자료와 그리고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께 토루라는 통과하다란 뜻으로, 통과되다란 뜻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토루의 일본 사전 첫 번째, 네이버에서는 그냥 통하다, 뚫리다, 동다타. 이 동다타는 우리나라 한자, 이것도 네이버에서 인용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끊이지 않고 이어지다, 조리가 맞다 라는 뜻으로 동다타라는 순수 한글로도 사용이 되는데, 일본 사전에서는 제 설명을 보시면 物を貫いて反対側に至る, 물건을 관통해서 반대편에 이르다. 그래서 결국에는 관통되다, 뚫리다, 또 다른 표현으로는 꿰이다, 자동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一方の口から差し入れて他方の口に出る, 한쪽 입구에 넣어서 다른 쪽 입구로 나오다. 통하다. 또 옷에 한정했을 때는 옷을 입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まんべんなく行き渡る,まんべんない란 뜻은 구석구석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석구석까지, 예, 육구, 예, 行き当たる라고도 하고 行き当たる, 이 입구라는 동사는 입구란, 예, 이유하고 똑같이 이렇게 유라고 이야기하듯이 이 입구도 입구도 육구로 이렇게 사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渡る란 동사는 다른 동사의 연용형에 연결이 돼서 그 동사를, 예, 끝까지 다 하다, 예, 골고루 다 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골고루 가다, 구석구석까지 골고루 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二点間を結ぶ道筋ができる, 두 지점 사이를 연결하는 길이 생기다, 즉 개통되다 라는 의미로 通る가 사용이 됩니다. まっすぐな節目を断つ, 이 節目라는 것은 옹 또는 마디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곧은 마디가 서다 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마디가 제대로 서지 않으면은 그 마디에서 새로운 줄기가 나오는 게 곧게, 예, 자라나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人や車が行き来する, 사람이나 자동차가 왕래하다. 그래서 지나가다, 지나오다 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通る라는 이 단어가, 예, 전성명사로 단어에 활용해서 또 활용 설명을 드리겠지만 전성명사로 通り라는, 예, 명사가 만들어지는데 이게 거리의 의미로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곳, 즉 거리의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지명 도쿄 시내의 오모테산도라는, 예,